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저희가 처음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야, 인터뷰 이게 얼마만입니까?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여기는 처음이고 인터뷰 한 지도 예, 횟수로 이 년은 넘은 것 같은데.
네. 오래됐지요.
거제도 새벽에 다녀오셨더라고요. 그 짧은 시간에.
네, 거제도 지금 정말 박빙이어서 음, 그래도 한 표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밤늦게 갔다 새벽에 들렀다 왔습니다.
예. 요 앞에 그 대표님이 영입한 세 분, 예.
<laughs> 아, 왜 그렇게 험지로 가신 분만 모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아픈 손가락만 모셨어요.
네, 정말 볼 때마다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네, 거기를 양지로 만들어야죠. 역량 있는 분들이시니까 실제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네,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근 일정 보니까 어마어마하시던데, 아, 야, 목숨을 걸었구나 싶던데, 사실 이 총선에 이재명의 목숨 달린 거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실제로 목숨이 달렸습니다.
달렸죠.
정치적인 생명도 생물적인 생명도 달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니, 그 얘기 하시니까 목은 어떠세요, 목?
<laughs> 아, 뭐 고개를 돌리면 아직도 이 신경이 손상이 됐는지 찌릿찌릿하죠.
아, 그래요?
네, 그때마다 끔찍 끔찍 <laughs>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보기 보기 싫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 좀 보여주세요. 아니, 좀 보여. <laughs> 아니, 살짝만 보여주세요. 한, 한 번만. 한 번만.
지금 이 가로로 난 상처가
어우.
이건 수술 자국이고 요, 이게 이제 칼 자국입니다. 십자가가 생겼어요. <laughs>
<laughs> 그 피습 순간의 영상 나중에 보셨어요?
아, 저도 봤는데 두 번 보기 어렵더라고요.
저는 사실 가끔 일부러 봐요.
네. 저는 처음에 맞았을 때 퍽 소리 나서 주먹으로 목을 때렸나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갑자기 자꾸 이제 뜨끈뜨끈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 찔렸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뭐, 우리가 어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 상징하는 적나라한 장면이라 저는 가끔 보는데, 근데 사실 그 장면 보고 저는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네.
누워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아, 하늘이 푸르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이게 마지막 보는 하늘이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늘이, 아, 그런 생각 하셨어요?
네.
실제로?
네.
아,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
이게 이걸 잡고 있는데 이제 뜨거운 느낌이 들어서 아, 찔렸구나 느낌이 들고, 그래서 제가 아, 그래서 세게 눌러라.
어,
지혈을 해야 되니까. 어, 뭐 그러고 있, 있으면서 때가 왔나 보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런 얘기 처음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안귀령 후보가 사고 얼마 후에 제가 안귀령 후보한테 들은 얘기인데 그 한민수 대변인하고 통화하다가 어, 그때 돌아가시는 줄 알았다고 둘이 통화하면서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처음 듣는 이야기죠.
뭐 저도 저 처음 듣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부산병원 도착해서 이거는 제가 김지호 실장한테 들은 얘기인데 어, 이것도 공개되지 않은 얘기입니다.
네.
부산병원에 도착해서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 없을 때 김지호 실장한테 그러셨다면서요. 아내한테 말 좀 전해달라고. 그리고 어, 뭘 전해달라고 하는지는 김지호 실장이 말을 안 해주던데 문 대통령에게도 전해달라고 했던 말이 있다고 하던데 그건 총선 이기면 다시 모시고 듣기로 하죠. 이기면.
<laughs> 네, 네. 꼭, 꼭 이겨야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 그때 생각하시긴 하셨네 진짜.
저는 사실 그 일종 예감이라고 그럴까. 이제 그, 그 일이 생기기 전에 사실 그런 상, 상상? 그런 느낌? 네, 그런 것들이 꽤 있었어요.
음, 그래요.
목이 찔리는 느낌? 이런 습격당하는. 어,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 진, 그, 그때가 왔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누워서.
네.
그리고 병원에서 마찬가지 생각하셨을 거고.
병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에, 그 제일 안타까운 게 제 아내였죠.
그래서
아무 죄 없이 <laughs> 온갖 훼손례를 당하고. 근데 제가 그 후에 제일 황당했던 거는 이제 좀 정신이 들고 나니까 우리 사회가 확실히 심리적 내전 상태에 들어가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 통합의 정치를 하는 게 이 국가 수반의 제일 큰 역할이거든요. 원래 이해관계를 두고 충돌하지 않습니까?
네. 갈등 조절을 하라고.
그럼 그 갈등을 조절하고 통합하고. 음. 근데 대통령이 갈등의 언어를 사용하잖아요. 어, 갈등을 부추기지, 부추기죠. 어, 원래 상전이 헛기침하면 아래는 몸살이 난다고 하는 건데, 아, 결국은 이게 국가를 갈등과 대결로 몰고 간 결과다. 앞으로 더 심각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이게 한 개인에 의해서 벌어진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뭔가 심리적 배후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국가가, 정부가 한 행태가 그렇죠. 물청소하는 장면.
네.
아, 정말 그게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충격적인 장면이죠.
어, 개인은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이성적이어야 될 국가가 흔적을 지우는 행위를 한 거 아닙니까? 신속하게.
말도 안 되는 장면이죠. 예.
배현진 후보가 그 폭행당했을 때 폴리스 라인 치고 현장 보존하고 과학수사하지 않습니까?
예. 뭐 당연한 건데.
근데 여기는 어, 실제로 칼로 목을 찔려서 죽을 뻔했는데 그 현장을 즉각 그 혈흔을 지우는,
일 밀리미터 차이로 살았다고 하는데.
네, 일 밀리미터 차이죠. 예. 의사들도 아슬아슬했다고 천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국가의 행태라고 하는 게 결국은 이 사건의 본질을 보여주죠.
근데 저쪽에서도 징글징글 할 것 같아요. 아, 이재명 정말 안 죽는다.
<laughs> 운명, 운명인가 보다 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검찰이 몇 년간 털고 수백 번 압수수색하고 주변 싹 잡아가고 구속영장 치고 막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통과되고 목에 칼이 찔리고
<laughs> 네. 지금도 털고 있습니다.
근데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그런 일을 한 번씩 겪을 때마다 무슨 생각하세요?
네. 아, 운명이거니 하지요. 어, 어쩌다 이 길로 들어왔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고달픈 인생입니다.
어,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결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laughs> 모두가 행복하게 살고 싶었죠.
말 나온 김에 <laughs> 말 나온 김에 그 탈당한 분들도 굉장히 고달프게 <laughs> 시간을 보내고 계시던데 여론조사 보면 대부분 한 자리 숫자거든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뭐 예측됐던 일이죠.
음, 왜 이렇게 한 자리 수라고 보십니까, 다들?
어, 제가 여의도에 가서 느낀 것인데, 에, 정말로 그게 저-, 절감이 됩니다. 어떤 거냐면 정치는 국민이 하는 거다.
음,
정치인들은 점점 교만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정한 권력이 주어지고 자기들끼리, 에, 모여서 마, 마치 국사를 다 전단하는 것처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위대한 존재구나 이런 느낌을 갖는 것 같고, 어, 국민들이 막 지지를 하면 이게 나를 지지하는구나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자기, 음, 자기들끼리. 음, 음,
사실 이재명이라는 사람도 민주당이라고 하는 걸 떠나서 개인으로 나서면 크게 지지받지 못합니다.
음,
에, 근데 국민들은, 에, 자신들의 주권 의지를 누군가를 통해서 투영하는 것이거든요.
음,
그를 숭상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정치인들이 가끔씩 아, 내가 위대한 존재인가 봐.
음,
어, 내가 이렇게 대단한 존재인가 봐.
음.
이렇게 착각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사설을 했지, 뭐 이런.
그 뭐 그렇게 됩니다.
예.
근데 국민들은 사실 그걸 도구로 쓰는 것이거든요. 어, 주권 의지에 벗어난다 싶으면 버리죠. 근데 그걸 몰라서 그러는 것인데 저는, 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지 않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는 척하는 것을 국민들은 즉각 간파합니다. 음, 저는 결과는 이미 예측됐던 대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 자기 객관화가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잘 안 돼요. 예.
뭐 저도 가끔씩 빠지려고 그래서 최대한 절제하는 중입니다. <laughs> 쉽지 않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정권 심판이란 대의, 국민들의 뜻에 개인 하소연이나 작은 명분들이 맥을 못 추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국민들은 그걸 다 알아보죠. 네.
자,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동지의 칼도 등에 맞아보고 목에 진짜 칼도 맞아보고
검찰의 칼날도.
<laughs> 계속 맞으면 맞아왔는데 다 뽑고 결국 이재명 이름으로 공천장이 나갔어요.
<laughs> 네.
예.
네, 정말
그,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작년 일 년이 영화보다 더 <laughs> 드라마틱했어요.
자, 최근 이슈 몇 가지 빨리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세종과 민주당 우세 지역인데 공천 취소하셨어요. 예. 당대표 결정이라고 들었는데.
네.
지역구 한석 포기한 셈인데 꼭 그래야 했습니까?
아, 아, 정말, 정말 아깝지요. 이제 한석으로 어, 국회 우열이 결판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많은 일이 벌어지죠. 한석 때문에.
예, 한석 때문에 그런데 결국 국민 눈높이에 맞춰야 된다. 예, 당과 국민을 속이는 행위. 어, 사실 부도, 국민들이 고통받는 부동산 투기 정말, 정말 제가 싫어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구속된 일도 있지만 그런 거 저지 운동하다가. 근데 국민들께서 느끼는, 에, 뭐 실망감, 더구나 당에 대한 기만행위, 에, 이게 결국은 더 큰 손실을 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 한석을 포기하면 실제로는 두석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한석을 잃고 저쪽은 한석을 얻게 되는 결과가 돼서 치명적이긴 한데, 이것조차도 저는 국민들께서 그 이상을 보상해 줄 거라고 믿었죠.
저쪽은 플러스 한석이 되니까.
또 실제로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버리는 게 더 많은 걸 얻는 거다, 그렇게 믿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지역에 이제 딱 후보 두 명 남았거든요. 국민의힘 후보하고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 남았는데 저희 잠시 전에 김종민 후보도 연결했습니다만, 했습니다만.
개혁적 무소속이라도 한 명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laughs>
<laughs> 거기는 또 아주 깔끔해요 보니까 후보가.
네, 그렇습니다.
예, 무소속이라도 몇 분 있게 마련인데 민주당 지지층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뭐 저는 아직 판단을 못 하겠고요.
예.
어, 근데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라는 점은 명확한데, 음. 과연 그럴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를 결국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께서 음. 판단하게 될 거고,
김종민 후보가 이 바뀐 국면에서 본인이 메시지를 계속 내야죠. 예.
어, 저는 결국 김종민 후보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강북을 등록일 마지막 날 전략 공천됐는데 우리, 우리 정당사 최초입니다.
<laughs> 그러게요, 참.
<laughs> 등록일 마지막 날 공천된 게 한민수 어, 전 대변인 후보가 또, 어, 친명이라고 또 바로 비판하던데.
아, 이거 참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물론 공천은 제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닙니다만, 어, 원래 강, 정봉주 후보가 이제 탈락을 하게 됐을 때 그 다음 경선은 원래 순리대로 하면 한민수 후보를 경선 후보로 하는 게 맞습니다.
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한민수 후보는 친명이 아니고 친당 인사죠.
아, 그렇죠.
예, 이분은 그 한참 전에 당직자로 영입된 사람이에요.
음, 당직자 생활 하셨죠. 예.
예, 그 제가 영입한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당 일을 열심히 한 거죠.
음,
당의 대변인 일을. 예, 당연히 안귀령, 한민수 두 사람은 당직자 몫으로 공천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음,
근데 이런저런 사연으로 못하게 됐어요. 어, 당연히 기회가 오면 한민수 후보를 최소한 경선 대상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사실 역차별 당했죠. 친명 또 꽂는다, 뭐 친명한테 기회 줬다 이런 소리 할까 봐 사실은 배제된 겁니다.
음, 어, 어, 오히려 역차별당.
오히려 역차별 당했고요. 어, 사실 저 때문에 역차별 받아서 억울한 사람 많습니다. 뭐 안민석 의원이나 어쩌면 변재일 의원도 뭐 잘못한 게 특별히 없는 분들이거든요.
어, 음,
그런데 사실 새로운 정치, 새로운 인물을 바라는 우리 국민 여망에 맞추려다 보니까 저하고 가깝, 가깝다는 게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아마
그래서 그 기회가 계속 역차별 당해서 뺏기다가 마지막에 그러니까 <laughs> 서류가
그렇죠. 마지막에 달리 방법이 준비된 사람이 <laughs> 정말 우리 총수님 말씀대로 서류 준비된 사람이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고 새로운 인물로 서류 준비된 사람이 그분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서류 하루 만에 진짜 그분이 그러니까 본인의 준비성이 본인을 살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준비된 후보 맞습니다. 그 점에서는.
역시 운명입니다.
<laughs> 마찬가지로.
네, 정치에는 운명적 요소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인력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예. 자,
제가 한민수 후보한테 엄청난 빚을 사실 지고 정말 가슴 아프게 이렇게 있었는데 한민수 후보한테는 빚을 갚으면 친명 평가를 받을까 봐, 공천에 대한 평가가 왜곡될까 봐 불이익을 받았던 거죠.
어. 잘못한 것도 없이 <laughs> 잘못, 예. 어, 그러니까요.
너무 미안했었습니다. <laughs> 꼭 당선시켜 주시면 좋 <laughs> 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요.
자,
네, 네.
일 인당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제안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까?
네.
한번 보십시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틀어주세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이십오만 원 문제는 음, 저는 이렇게 한마디로 딱 물어보고 싶습니다. 높은 물가로 인해서 고통받는 어, 이 분들을 돕기 위해서 돈을 푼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를 것 같습니까? 내릴 것 같습니까? 아주